안녕하세요. 주엽동 강선마을 17단지 동성아파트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동안 이 아파트는 거래량과 가격 형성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그리고 이 아파트는 현재 위치가 이 부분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주엽역이죠. 그래서 이 공원길 따라서 이렇게 주엽역을 가게 되겠죠. 한 주엽역까지 한 10분 남짓하게 걸리고요. 바로 이 단지 앞에 호수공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적으로 상당히 좋은 위치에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다만 이제 이 동성아파트에서 이 주엽역까지 거리를 좀 따지는 분들도 있고, 또 여기는 이제 이 주엽초등학교를 가게 됩니다. 그리고 발산중학교 이런 라인으로 이제 학교를 가게 되겠고요. 그리고 또 여기서 바로 나가면 이 광역버스를 쉽게 탈 수 있는 거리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이 아파트 구성도를 보시게 되면 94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또 475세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 주차 대수는 0.76대. 그리고 이 아파트 이 평형대별로 보면 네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지요. 114 시세를 보면 47.5평방미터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 3억 4천에서 4억 형성된 거로 나타나고요. 또 한국감정원에서는 3억 7천에서 4억 3,500, 소형 평수에서 이게 가격 편차가 조금 나네요. 실거래된 것을 보면 4억 2천 거래됐네요. 22년 3월에. 자, 그럼 여기에서는 한국감정원이 더 근접하게 시세를 표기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또 114에서는 전세가 2억에서 2억 5천, 또 한국감정원에서는 2억 1천에서 2억 6천, 요거 같은 경우는 비슷하게 지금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 평당 가격을 보게 되면 평균치 1945만 원꼴로 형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전용면적 47.50평방미터죠. 요거 그 부동산 지인의 빅데이터인데요. 14년도부터 가격 상승이 꾸준하게 우상향으로 올라갔죠. 여기에는 뭐 크다 변함없이 계속 우상향으로 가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그래프고요. 21년도에 이렇게 거래가 없다가 급상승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9년도에는 2억 5,500까지 거래가 최고가로 됐고요.
또 20년도에는 2억 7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21년도에는 3억 7,400, 20년과 21년도에는 1억 정도 상승을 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21년도에는 총 거래가 4개가 됐고요. 22년도에는 3월 달에 1705동 6층이 4억 2천 최고가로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1706동 6층이 4억에 거래가 됐고요. 자, 그렇다 그러면 여기는 21년과 22년도 거래 시의 차가 5천 정도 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현재 매물은 4억 3천 전후, 전세 같은 경우는 2억 8천 정도에 형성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48.75평방미터입니다. 114 시세는 3억 5천에서 4억 1천까지 돼 있고요. 한국감정원에는 3억 7,500에서 4억 4천까지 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거래는 4억 2천까지 된 것으로 나타나고 있네요. 22년 4월 달에. 그리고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이것도 우상향으로 완만하게 상승하는 그런 그래프를 볼 수가 있고 21년도에 꽁충 뛰는 그런 모습이고요. 19년도 시세를 보니까 2억 8천이고 또 20년도에는 3억 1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그러다가 21년도에 4억까지 거래가 됐죠. 여기도 보면 20년과 21년은 가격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21년도에 총 4개가 거래가 됐고요. 22년도 3월 달에 1707동 4층이 3억 8천에 됐고요. 또 4월 달에 1706동 10층이 4억 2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그러면 21년과 22년 가격 차이가 조금 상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현재 매물은 4억 3천 전후, 전세는 2억 8천 정도 형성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전용면적 84.97평방미터인데요. 114에서는 6억에서 7억 4,500까지 시세를 나타내고 있고요. 한국감정원은 6억 1천에서 7억 2천까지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거래 가격을 보면 6억 9천까지 됐는데요. 22년 4월 달에 거래된 것으로 나타나네요. 전세는 3억 9천에서 5억 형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는 아마 전세가 한 4억 5천대 이렇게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13년도부터 우상향으로 완만하게 상승을 하는 거죠. 그러다가 19년도에 약간 빠졌다가 다시 20년도 하반기부터 거래가 꾸준하게 와서 약간 급상승으로 이어지다가 21년도에 최고가를 하고 22년도에 가격이 약간 빠져 있는 상태로 나타나고 있네요. 세부적으로 보시게 되면 19년도에 3억 9,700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20년도에는 5억 1,800까지 됐고요. 21년도에는 7억 4,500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아주 높게 됐네요. 그리고 21년도에 총 6개가 됐고요. 22년도에 2개가 됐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2월달과 4월달인데 4월달에 2층이 6억 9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자, 그렇다고 그러면 21년도 가격보다 좀 빠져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물은 7억 5천에서 전후로 나와 있고 전세는 5억 이렇게 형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주엽동 강선마을 17단지 동성아파트 시세를 알아봤습니다. 거래량도 많이 일어나진 않았고 소형 평수 같은 경우는 우상향으로 계속 상승하는 걸 볼 수가 있고 32평은 21년도보다 22년도 가격이 조금 낮게 형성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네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호수공원을 바로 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위치적으로 호수공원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이 아파트 단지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요즘에 이제 그 일산의 재건축이나 리모델링이냐 이러한 여러 가지의 이 얘기들이 나오고 있지만 현재 리모델링을 추진하고 있는 단지들은 지속적으로 조합 설립 인가도 나고 진행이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일산에 내 집 마련이나 또 이 부자가 되고자 하시는 분들 저희 사무실을 꼭 방문해 주시면 좋은 매물을 잘 선택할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